뭐 언제나 나오는 광합성에서 나오는 벤슨의 실험이고요. 전혀 새롭지도 않고 그래서 배점도 2점짜리를 간단하게 나왔습니다. 한번 찾아가 봅시다. 그림은 벤슨의 실험에서 어떤 식물의 빛과 CO2의 조건을 달리했을 때 시간에 따른 광합성 속도를, 표는 구간 1 기니디에서 빛과 CO2의 유무를 나타낸 것이다. 기역부터 디귿은 2, 3, 4를 순서 없이 나타냈대요. 일단 구간 1의 조건이 빛을 비추지 않았대요. 그리고 CO2는 줬대요. 그거 아무 일도 안 일어나지, 그치? 근데 구간 2에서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났는데 그 다음 구간 3이 반짝 잠깐 광합성을 했어, 그치? 잠깐. 그럼 어떤 조건이었니? 반대지. 앞에서 구간 2에서 빛이 있고 CO2가 없으면 뭐는 일어나? 명반응은 일어나거든. 명반응이 일어나서 뭔가 NADPH라든지 ATP를 합성을 해줬을 거야, 그치? 그 상태에서 구간 3에서 다시 빛을 없애고 CO2를 공급하게 되면 어떻게 돼? 여기서 명반응을 통해서 합성한 NADPH와 ATP에 의해서 CO2가 공급이 되니까 광합성을 좀 했다가 그게 곧 떨어지니까 바닥을 치지. 그 다음 마지막에 4구간에서는 쭉 광합성이 이어져. 뭐야? 그럼 둘 다 공급돼서 여기 명반응, 암반응 쭉 가고 있어. 이렇게 되는 거지. 되니? 따라서 어디 봅시다. CO2가 없고 가만 보니까 CO2 없는 조건 요밖에 없지. 그치? 그러니까 요게 구간 2. 그 다음에 구간 3은 빛이 없어. 그럼 얘가 구간 3, 얘가 구간 4, 얘는 둘 다 있어. 여기는 빛만 있어. 얘는 CO2만 있어. 이러면 되겠지. 됐지? 그래서 기역. 동그라미 기역은 3이 아니라 이 구간 2를 의미하고요. 니은 O2 생성량은 니은에서가 디귿에서보다 많다. 그렇겠지? 니은 4구간이 디귿 3구간보다 당연히 많아. 광합성을 더 많이 하니까. 디귿 스트로마에서 NADP 플러스 양분의 NADPH의 양은 T1일 때가 T2일 때보다 작다. 자, 생각을 해봐. NADPH는 명반응의 결과물이야. 그치? 그러면 T1은 명반응을 했을 때야. 그럼 NADPH가 T1 쪽이 많지. T2는 빛이 제공되지 않았기 때문에 NADPH를 쓰는 반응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누가 많아야 돼? T1일 때가 T2일 때보다 많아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건 니은만 맞는 거고, 그냥 벤슨의 실험 그리고 명반응 암반응의 관계만 이해하고 있으면 푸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문제야.